네, 이거 어제 추가한 그림이에요.
아, 너무 잘 그리셨습니다.
아니, 그냥 긁어온 그림이지. 여기가 룸인데 긁어온 거예요. 이게 무슨 룸이지?
비밀의 방.
인지대.
Restroom입니다.
아,
화장실이라고, 화장실.
아,
또 무슨 이야기 나올지 알고 있겠죠. 우리 지난 시간에 서울의 달.
네.
예.
변비가 많네.
변비, 예.
어우야.
지금 화장실에 두 명이 들어가고 싶어요. 두 명이. 근데 화장실은 두 명이 들어가면 사고죠, 사고.
네.
화장실에 두 명 들어있으면 사고입니다.
네.
네.
그런 화장실과 같은 영역을 임계 영역이라고 합니다. 두 명 이상 들어가면 안 되는 영역이 critical section이라고. 프로그램도 이렇게 쭉 진행될 거 아니야. 프로그램의 특정 부분이 multi thread면 A라는 thread도 이렇게 돌아가고 B라는 thread도 이렇게 돌아갈 건데 A라는 thread가 critical section 안에 수행되고 있으면 B는 들어가면 안 된다고요. 그 문제예요. 근데
상호 배제랑 같은 말인가요?
그러니까 critical section은 상호 배제적으로 사용되어야 되죠. 화장실은 상호 배제적으로 사용되어야 되는 것처럼 critical section도 상호 배제적으로 수행이 되어야 되죠. 그래서 우리 화장실 앞에는 뭐가 붙어 있죠. 아, 보통 이런 화장실, 여러분 KTX나 비행기 타면 화장실 안에 들어가서 문고리를 딱 잠그면 밖에 뭐가 보이죠?
사용.
네.
사용 중 보이죠, 그죠?
네.
무슨 그렇게 깃발 같은 게 있군요. 그죠? 그래서 한 놈이 들어가면 내가 지금 쓰고 있으라고 깃발을 올리고 밖에 있는 사람이 깃발 올라와 있으면 안 들어가는 거죠.
네.
그거하고 똑같이 컴퓨터에서도 그런 작업이 있습니다. 그거 똑같은 작업이 있습니다. 그걸 지금부터 볼 겁니다. 야, 유나는 지금 이렇게 수업 듣고 있으니까 내가 좀 긴장하게 되잖아. 강의 잘하나 한번 보자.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자, 봅시다. 이게 그냥 C 코드고요. 이게 프로세스 1번. 근데 프로세스 2번이에요.
네.
누가 multi threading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동시에 돌아간다고. 그런데 프로세스 P1과 P2가 numres라는 변수를 공유하고 있어요. multi threading에서 공유 변수 많이 쓰죠.
네.
네.
공유 변수를 왜 많이 쓰냐면, 예를 들면 여기 웹브라우저 프로그램이에요. 웹브라우저 프로그램인데 웹브라우저 프로그램도 multi threading으로 다 구현되거든. 한 놈은 네트워크 선에서 데이터가 들어오는 걸 받아들이는 놈이 있고, 한 놈은 그 데이터를 렌더링 해주는 놈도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데이터는 공유하게 되거든. 그래서 무조건 multi threading에서는 데이터를 공유한다고. 당연히 critical section 문제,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num res라는 변수를 공유하고 있어요. Parallel하게 concurrent하게 돌아가면 P1이 쭉 끝내고 P2가 쭉 끝내고 나면 num res가 몇 번 증가되어야 되죠?
두 번이요.
두 번.
두 번 증가돼야 되죠.
네.
근데 두 번이 증가 안 될 수가 있다고. 어떤 어떤 이유로. 그래서 이 C 코드를 어셈블리 코드로 한번 변환을 해봤어요. 실제로는 하나의 statement지만 어셈블리어나 기계어 레벨에서는 여러 개의 문장으로 나뉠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보면 여러분 기계어를 뭐 안 배우신 분들이 많겠지만 이 변수는 원래 어디 있어요?
주소, 그 메모리.
네. 메모리.
메모리.
메인 메모리에 요 num res라는 게 있죠.
네.
네.
그 num res를 1 증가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메모리 주소.
접근해야 돼요.
더한 다음에 넣어요.
CPU로 가져와서 여기서 증가시켜서 그리고 갖다 줘야 되죠.
다시 넣어요.
예, 그렇게 최소 세 작업으로 나뉜다고.
네.
첫 번째가 num res를 A라는 레지스터에 로딩하는 겁니다.
로딩한다.
그리고 그 A라는 레지스터에 있는 값에 1을 더하는 거예요.
아하.
그리고 A 값을 num res 변수에 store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뉜다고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게 하나의 문장 같은데 여러 개의 문장이라고. 그래서 P1이 쭉 해서 P1이 쭉 수행을 하고 그다음 P2가 쭉 수행을 하면 2가 증가돼요. 2가 증가돼요. 그런데 이런 순서대로 실행을 하면 어떨까요? 예를 들면 요 문장을 실행했어. 수행한 순서에 1, 2, 3, 4, 5, 6으로 시행을 하면 최종적으로 얼마가 증가될까?
2.
1.
1.
아, 아,
봅시다. Num res가 원래 0이, num res가 0이었다고 쳐요. 원래.
네.
가정하기를. 그러면 요 A에 0이 올라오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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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A에도 0이 들어오겠죠.
네.
네.
요 A는 1이 되겠죠.
네.
네.
요 A도 1이 되겠죠.
1이 되고요.
요 1이 저장되겠죠. 요 1이 저장되겠죠.
네.
최종적으로 값이 얼마가 돼요?
1.
1.
1이 돼버려요. 원래는 2가 되어야 되는데. 이게 뭐죠? 공유 변수를 조작하는 요 부분이 critical section이라고. 기계어 레벨에서 요게 critical section이라고. 한 놈이 들어갔으면 다른 놈이 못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서 이 critical section을 방지를 해줘야 된다고. 당연히 운영체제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네.
일단 요까지 질문.
하는데 대기 중.
계속 그냥
예, 지금 이게 이런 게 뭐죠? Busy waiting이죠.
네.
네.
그래서 느려요.
계속 값 비교해야 되잖아. 들어갈 때. 한번 못 들어간다고 말했으면 되는데 계속 들어갈 수 있는지 계속 물어보잖아.
네.
그리고 어떤 또 단점이 있을까요?
무한 루프의 가능성이 있어요.
어?
무한 루프의 가능성.
언제?
그 프로그래머가 아무래도 저 turn이란 변수를 코드로 작성하니까 실수로 작성했을 때.
자, 그러면 그 실수는 없다고 치면.
첫 번째 프로세스가 안 끝났을 때.
아, 첫 번째 프로세스가 여기서 계속 놀고 있어요.
네.
음.
critical section 안에서.
네.
그럼 얘는 들어가지 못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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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얘는 언젠가는 끝나겠지.
오류 발생.
우리 정상적인 상황만 생각합시다.
네.
정상적인 상황에서도 문제가 많은 방법인데, 이 방법이. 1번은 느리다.
정상적인
그죠? Busy waiting 때문에. 2번은
2로 바뀌었어.
멀티가 안 돼요.
어?
멀티가 안 돼요.
동기,
프로세스, 멀티 프로세스.
뭐가 안 돼?
동시 병행 수행이 안 돼요.
아니, 프로세스 P1은 코어 1번에서 시행하고 얘는 코어 2번에서 시행하면 돼요.
아, 진짜 물리적으로 나눈 거네. 2를 써줬다. 써줬네.
이 방법의 가장 큰 단점은 변수 이름이, 공유 변수 이름이 설명하듯이 턴제로 꼭 돌아가야 돼요. 1번 한 뒤에 2번 하고 2번 한 뒤에 1번 하고 이렇게 꼭 번갈아 가면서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P2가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아예 없으면 P1은 한 번만 들어갔다 그 다음에 들어가지도 못한다고.
아,
아, 동시에 다 끝나버려.
이건 이해됐니?
아, 반복?
얘는 엄격한 턴 제도라고, 턴.
P2가 P2가 끝나면 무조건 P1도 끝난다.
한 놈이 들어갈 생각이 없으면 다른 놈도 못 들어가요.
그러네. 자기가 자꾸 끝났네. 어.
그리고
그래, 다시 이야기하면 앞에 critical section 문제를 해결하는 첫 번째 방법은 턴이라는 변수를 쓰는 거고, 그죠? 턴이라는 변수를 쓰는 거고, 두 번째 방법은 enter라는 변수를 쓰는 건데, 이 enter라는 변수는 뭐 깃발하고 비슷한 뉘앙스다. 근데 그 두 가지 방법도 각각 단점이 있어서 피터슨이라는 아저씨가 그 두 방법을 섞은 방법을 제안했다. 그 방법은 별 문제 없이 잘 돌아가긴 한다.
안 아저씨네.